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 긴급체포라는 게 있는데, 긴급체포는 저희 형사소송법 200조의 3에 있어요. 근데 이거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긴급체포는 범죄가 중대해야 돼요. 장기 3년 이상에 해당하는 죄를 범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체포의 필요성, 이게 가장 중요한데요. 도주의 우려 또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때 하게 돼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긴급성, 이게 필요합니다. 이거는 원래는 영장을 받아서 체포를 하고 구속을 하게 돼야 되는데, 영장을 받을 시간적 여유가 없어요. 영장 발부에 시간적 여유가 없다. 이 세 가지가 갖춰져야 긴급 체포를 하게 되고요. 근데 이게 만약에 <clears throat> 저희가 실무에서도 꽤 많이 일어나는데, 자, 이렇게 요건을 갖추고 있어도 여기에다가 저희가 이건 아시죠? 미란다 원칙 해야 되죠? 그 다음에 가족들에게 체포 사실을 고지를 해야 돼요. 이게 전부 다 갖춰졌어야 긴급 체포가 적법한 거거든요. 근데 요건에 하나라도 이제 그 흠결이 생기면 위법한 체포가 돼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떻게 결과가 되냐면, 일단 체포가 이루어지면 그 피의자의 진술을 받게 되잖아요. 진술을 받게 되는데 저희가 보통 자백을 받게 돼요. 근데 이게 실제 그 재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해요. 그렇죠? 근데 물론 저희가 자백이 있다고 다 처벌하는 건 아니에요. 저희가 형사소송법 보시면은 자백의 보강법칙이라고 있는데, 자백 플러스 보강 증거가 있어야 유죄로 인정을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기본적으로 자백이 없어도 객관적 증거가 있으면 처벌이 돼요. 목격자라든지 CCTV라든지. 근데 보통은 저희가 자백을 받고 그에 해당하는 보강 증거가 있을 때 이제 처벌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위법한 체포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때 받은 진술의 효력이 없어요. 실제로 저희가 형사재판에서 좀 유능한 변호사님들은 이 사람이 수사기관에 어떻게 가게 되었는지, 이게 실제 임의동행이었는지, 아까 위에 보시면 임의동행이 있었잖아요. 임의동행은 말 그대로 자기가 따라가는 거예요. 자기가 따라가는 건데, 그러니까 긴급체포하고 임의동행은 한 끗 차이예요.
과연 동의를 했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지거든요. 근데 이게 실제로 진정한 동의였는지를 판단해보고, 아니었으면 긴급체포 요건을 갖췄는지를 검토해보고, 그 다음에 법정에서 수사기관에서의 진술의 효력을 무효화시켜요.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무죄 판결을 받게 되는 경우도 생기죠. 그렇습니다.